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首先就歡迎大家嚟到呢個 Soundcheck。
오, 네. 잘 있으셨어요?
大家過得好唔好啊？
아, 어, 食咗飯未啊？ <laughs> 芳芳, 음, 多謝, 多謝. 자, 그러면은 사운드 체크 우선 첫 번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咁我哋就開始 Soundcheck 嘅第一首歌。
Let's go. 있잖아, 내가 좀 솔직해. 그래서 난 널 많이 좋아해. 네 눈에만 예쁘게 보이고 싶어. 그게 제일 어려워. 널 대하는 내 맘을 매너라 생각해줄래. 노는 게 아니라 맘이 하는데 내 눈에 넌 너무 달콤해. 나를 채우고 있어. 널 보면 내 눈에서 똑똑 꿀이 떨어져. 나 이상하게 참으려 해도 자꾸 보게 돼. 유후후, 오랫동안 비어있던 내 하루에 네가 있어 다행이야. My the one. Oh, yeah. My the one. 음. 多謝. <laughs> 오늘 공연장에 오는데 날씨가 좋더라고요.
咁今日嚟呢個會場嘅時候呢，就覺得咧天氣非常之好啊！
어떠셨나요?
你哋覺得呢？
아, 더워요?
好熱啊！
아, 저는 어제, 어, 어제 홍콩의 거리를 걸었습니다.
我尋日呢就喺香港行咗街，
그 너무 좋았어요.
覺得非常之好啊！
<laughs> 네. 자, 이번에 Soundcheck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신가요?
今次 Soundcheck 你哋有冇想聽咩歌啊？
아, 그, 그, 그 곡, 그 곡.
嗰首歌。
오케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好，咁就試下唱啦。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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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ey. Brown eyes 비추면 sweet한 불러 널 눈앞에 그려져 둘의 motion. Cause you on my mind. 맘이 앞서가 어쩜 그리 하루 종일 넌 나를 들었다 나 I know what I want. 너무 달아 전부 내게 맞춘 듯이 딱 맘에 들어. Fantasy feeling so love's not a game. 날 찾는 곳 다른 건 다 흐려져 이 순간 서로가 priority. 같은 달콤함에 취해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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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몸을 타고서 잔뜩 퍼지는 feeling 가장 뜨거워진 마음을 맛봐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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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후 불고서 한 조각도 빠짐없이 다 삼켜줘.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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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ey. 정질 A to Z 넘어서 몸은 구름이 걷는 듯 짜릿한 moment. 전부 비워 너로 채워 부끄럼 따윈 없지. 시간은 또 tick tock 하지만 식을 일 없어 no tick tock. 어느새 다 우린 위로 honey 새콤달콤 sweet and taste 부드러워 흘러넘쳐 달아날 듯 자꾸 너만 나를 태워 feel so good. 같은 달콤함에 취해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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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몸을 타고서 잔뜩 퍼지는 feeling 가장 뜨거워진 마음을 맛봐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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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후 울고서 한 조각도 빠짐없이 다 삼켜줘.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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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ey. 느껴지니 특별해져 So everything is cool. 모든 게 멈춘 듯 flower 뜨겁게 피어난 flower. 애원의 순간 힘껏 안아내 you. 너와 내가 함께 만든 거야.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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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향해서 가득 번지는 feeling 미소 아낌없이 맛봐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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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더 부풀어 조금 폭발을 몸을 삼켜줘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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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와 나를 꼭 닮은 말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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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ey.
오. 大家玩得開唔開心啊？ 오. 아, <laughs> 아, 오늘 또 그 어제부터 어제 이제 숙소에 도착을 했는데요.
咁尋日到咗之後咧，就去咗酒店啦。
또 홍콩 우리 용순이들이 방에 너무 예쁘게 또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咁香港嘅榮順們呢，就喺我房裏邊呢，就整咗好多好靚嘅 event 俾我，好感動。
감동. 감동. 그, 그리고 또 대기실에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仲有呢度嘅休息室都係啦，準備咗好多，
너무 감사합니다.
好多謝大家。
多謝大家，多謝。 그래서 어제부터 너무나 또 행복하게 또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所以咧，由尋日開始咧，就覺得好幸福咁樣咧去準備呢個嘅演出。
또 홍콩은 이제 저희가 그 뮤직비디오 찍으러도 왔었어가지고 더 좀 음, 익숙한 것 같아요.
咁香港啦，我哋之前都有嚟過拍 music video 啦，所以覺得香港咧好似並唔陌生，好親切啊！
네. <laughs> 네? 많이 오, 아, 많이 오세요.
你叫我嚟多啲，
아, 저도 많이 오고 싶어요.
我都想嚟多啲啊！
그리고 또 궁금한 거.
仲有有啲嘢好好奇，
홍콩 요즘 뭐 이렇게 유행하는 말 없어요?
香港有冇啲咩潮語啊？
어? 로우? 로포. 아, 아. 老婆. 아니, 이거 요즘 유행하는 말 아닌데.
呢個唔係最近嘅潮語嚟嘅喎，
<laughs> 요즘, 요즘 유행하는 말.
真係最近好興嘅。
<laughs> 아, 네, 네. 미, 미, 미미? 미미? 리미? 미미? <laughs> 미미?
미미? 메이메이? 아! <laughs> 어. 비, 비비? 아, 그게 뭔 말이에요?
嗰個係咩説話？
자기야?
即係親愛的啊！
아, 비비? 아, 비비? 아, 그거 요즘 유행하는 말이에요.
呢個係最近嘅詞語嚟嘅咩？
<laughs> 맞아요.
真係㗎？
아, 아, 어, 홍콩 비비. 아, 오케이. <laughs> 자, 그러면 우선 사운드 체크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咁我哋再次嚟繼續我哋嘅 Soundcheck 先。
오케이, let's go.
작은 카페를 열고서 해질녘까지 실컷 자고 밤새 날 위해 춤추며 안나랑 살고 싶어. 영원히 늙지 않는 곳 홍콩에서 예쁘게 나이 들겠지. 매일 사랑에 안겨 평온한 날들 계절 말곤 바뀔 게 없어. 우리 앞에 펼쳐질 날 내 맘과 다르게 흘러도 꿈에 기대 또 살아가 인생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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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도제. 도제. 아, 이제 또 공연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咁我嘅演唱會咧就剩翻唔係好多嘅時間啦。
어, 準備好未啊？準備好未啊？多謝。 아, 開唔開心啊？ 오, 아, 제가 이 그 발음 때문에 이제 통역사님이랑 이제 잠깐의 공부를 했는데
咁頭先啦，因為呢啲廣東話嘅發音咧，我頭先咧就同翻譯一齊咧就係學習咗嘅。
저보고 이거를 이렇게 너무 이렇게 정확하게 하지 말고 대충 하라는 거예요.
咁啊，翻譯咧就叫我咧，你唔好咧逐隻字咁樣掟出嚟，你係隨便講就得㗎啦。
그래서 그, 그래서 어 그냥 제가 막, 막 했거든요.
所以我就係就咁講出嚟咯。
근데 그게 맞다고.
但係佢話係啱啊，
그래서 그래서 맞는지 저도 좀 혼란스러워요.
所以咧我而家都係唔係好清楚，其實係咪真係啱㗎？
아, 맞아. <laughs> 맞아요. <laughs>
你都話啱啊？
아, 네. 오. 大家玩得開唔開心啊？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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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그냥, 그러니까 막, 아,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即係就咁樣，嗯，點講好咧？即係隨便咁樣講出嚟。
이거를 막 성조를 막 제, 저는 이제 다 해야 되는 줄 알고 그거를 지키면서 하려고 하니까 더 어렵더라고요.
咁因為本身咧，我就諗住要寫翻啲嘅聲調啦。咁但係我發覺咧，如果有啲聲調咧，好似都好難去講喎。
아, 아. <laughs> 이따 근데 또 공연 때 막 했다가 또 우리 또 홍콩 영순이들이 못 알아들으실까 봐 살짝 걱정이 되긴 하지만
咁我就擔心咧，一陣真係演出嘅時候咧，我就咁樣講嘅時候咧，我哋香港嘅融信們咧又話唔識聽啊。
잘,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咁我會努力啲講好啲。
홍콩 영순 사이앗! 사이앗!
아, 이제 저는 또, 또 이따 본 공연을 또 열심히 또 준비해서 이따가는 더 재밌게 더 크게 즐겨주실 거죠?
咁我就要翻去預備啦。一陣間到我真係演出嘅時候，你哋係咪會再大聲啲、再開心啲㗎？
多謝。 어, 목, 목을 조심하세요.
誒，小心啲你個喉嚨啊，你個聲帶啊。
자, 그럼 이따 제대로 한번 즐겨보자고요.
咁我哋一陣間一齊玩得開心啲啦。
감사합니다. 多謝. 이따 봐요. 아, 이따, 이따 봐요. 아까 배웠는데.
一陣見。
에, 一陣見. 一陣見. 용순, 홍콩 용순 一陣見. 多謝. 一陣見. 一陣見. 오올레.